안녕하세요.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 시절부터 약 200년간 로마 제국은 전성기를 구가합니다. 팍스 로마나라는 말이 만국 공통어가 될 정도로 유럽 전역에 위세를 떨치며 영원히 찬란할 것만 같았죠. 로마의 전성기 끝 무렵에 오현제라 불리는 네르바, 트라야누스, 하드리아누스, 안토니누스_피우스, 마르쿠스_아우렐리우스 때까지도 로마의 쇠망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지점은 오현제 중 가장 앞자리를 차지한 네르바입니다. 그는 70세의 황제 자리에 오른 후 1년 4개월을 통치하다가 세상을 떠나죠. 보통 로마 황제를 평가할 때 치세 기간이 짧으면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네르바 황제는 매우 짧은 재위 기간에도 불구하고 오현제 반열에 오릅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빈정대기 좋아하는 어느 역사가는 네르바가 오현제에 포함된 이유는 오로지 트라야누스를 후계자로 고른 한 가지 업적 때문이라고 말하는데요. 저는 네르바의 인사정책을 빈정거림으로 퉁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르바의 치적이 고작 트라야누스를 후계자로 세운 것뿐이라고 해도 이 결정에는 섬세한 판단에 의거한 현명함이 담겨 있습니다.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70세의 네르바. 자신이 로마 군대로부터 지지받지 못하는 현실도 꿰뚫어볼 정도로 자기 성찰이 가능했던 인물. 그가 여러 정무적인 판단 끝에 44세의 트라야누스를 후계자로 지명합니다. 사회적 지위, 군사 경험, 연륜 등에서 흠잡을 데 없는 트라야누스였지만 보수적인 로마 원로원이 썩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었죠. 속주 출신이라는 그의 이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네르바는 밀어붙였고 결국 이 선택이 오현제라는 황금시대를 낳습니다. 흔히 인사를 만사라고 하죠. 그만큼 사람을 뽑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처럼 인사 이후 우리의 예상과 안목을 빗나가는 일들이 비일비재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렇기에 네르바의 후계자 지명도 운의 요소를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좋은 선택이 좋은 결과를 낳을 수는 있으나 나쁜 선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건 드물듯 네르바의 후계자 지명은 운을 배제하더라도 좋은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특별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트라야누스가 제국 외곽, 즉 변방에 머무르고 있었다는 것. 아시다시피 인재는 의외로 시대가 알아주지 않는 변방에 숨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저처럼 변방에 계신가요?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재야의 고수입니다. 요즘은 숨고라고 한다죠. 아무쪼록 네르바가 트라야누스를 선택하듯 우리 사회도 각 개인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는 열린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팍스 로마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대중의 관심이 쏠리지 않는 곳을 바라볼 수 있는 창의적인 안목, 이것이 출발점이고요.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